네, 새누리당 당대표 출마자들의 출사표를 들어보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김태호 의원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예. 문창극 총리 후보자 리포트를 봤는데 이 얘기를 좀 안 여쭤볼 수가 없습니다.
네.
특히나요, 좀 개인적으로는 좀 아픈 기억이시겠지만 낙마한 경험이 있으셔서 <laughs> 지금 문 후보자를 보는 시각이 조금 다를 것 같습니다. 좀 전체적으로 좀 어떻습니까?
저도 깨집온 사람 아닙니까?
예.
만감이 <laughs> 교차합니다.
예.
그리고 이 총리 후보자란 자리가 우리가 만인, 1인지야 만인지상이라는 표현이 있듯이 관심이 집중될 수밖에 없습니다.
예. 예.
최근 뭐 자질 논란이 지금 비롯되고 있는데 사실 한 인생을 이 도마 위에 이렇게 다 놓고 현미경을 보면은 이제 좋은 점도 있고 또 이 나쁜 점도 있겠죠.
예. 예.
근데 이제 나쁜 점만 딱 끄집어내서 이야기한다면은 아마 본인 후보자들은 조금 좀 억울한 <laughs> 면도 있다.
예. 좀 억울한 생각이 듭니까? 예.
제가 좀 우려되는 것은 분명히 엄격하게 또 자질 검증을 해야 되지만 특히 이제 역사 인식 문제, 그렇기 때문에 더 지금 첨예한 것 같아요.
예. 예.
사람의 생각 또 여야의 입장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제 냉철해야 된다.
예.
이성을 가지고 바라봐야 된다.
예.
우리 한일 간의 이런 역사의 그 고리를 푼다는 게 얼마나 지금 어렵다는 걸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? 제가 지금 우려스러운 것은 본인의 그런 검증은 철저하게 해야 되지만은 지난번 그 역사 교과서 문제처럼 이 좌우, 좌파 우파의 그 헤게모니, 주도권 싸움으로 그렇게 비춰지고 또 누군가 그렇게 수단으로 활용하려 한다면은 저는 용납돼서는 안 된다.
예. 예. 예.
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
예. 예. 그러면은 지금 당권 주자들 사이에서도 좀 의견이 조금 갈리는 것 같습니다. 옹호하는 분 계시고 좀 비판하는 분 계신 것 같은데 김 의원께서는 어느 쪽이십니까?
저는 그 민주주의라는 게 절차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예.
지금 첨예하게 그 진영 논리가 좀 개입돼 있는 것 같고 또 시각이 다른 상황이고 또 후보자 개인이 소명할 기회를 간절히 지금 바라고 있기 때문에 청문회 장을 열어서 거기서 국민을 향해서 또 청문회 위원들의 그런 질의 답변을 통해서 자기의 왜곡된 부분에 있어서 설명을 하고 아마 그 진정성이라든가 그 진실 여부가 아마 국민들이 정확하게 저는 알 걸로 보고 있습니다.
예. 예. 예.
그 과정을 통해서.
예.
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또 다른 요인이 또 있을 수도 있어요.
예.
그래서 이런 과정에 기회를 주고 또 청문회 보고서가 채택될지의 여부도 아직 불투명하지만 또 채택되더라도 본회의에 상정이 되면은 그 의원들이 그 인준 절차가 있습니다.
예. 예. 예.
또 국회의원들도 각각 그 개별의 국민의 민심을 지금 듣고 있거든요.
예.
판단의 기준이 있고 아마 그렇게 해서 절차적으로 해서 결과를 수용해 가는 게 이 논란을 잠재우는 저는 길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예. 예. 그럼 일단 청문회까지 가서 그 절차를 거쳐서 국회 표결로 가게 되면 결국에 국민의 여론은 국회의원들이 그걸 대신해서 표출하는 거 아닙니까?
그렇습니다. 예, 예.
그러면 새누리당 내에서는요?
어떤 좀 그 반대하는 입장에 계신 분들도 뭐 소수지만 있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지금 그 문 후보자에 대한 여러 가지 설교, 강의 내용을 저도 다는 보지 않았지만은 처음부터 끝까지 본 사람들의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실제 너무 일부분만 지금 그 도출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다, 편집하고 있는 거다, 이렇게 해서 오히려 그 전체를 본 사람은 다르게 지금 해석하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.
예. 예. 예.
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그 청문회 과정을 통해서 투명하게 한번 이렇게 알려지고 또 그런 과정을 통해서 검증하는 그런 그 절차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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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실제 청문회에서는 이제 뭐 저희가 뭐 문 후보자가 출근할 때 퇴근할 때 저희 기자들이 뭐 따라 붙어가지고 뭐 물어보긴 하는데 청문회는 이제 피할 곳이 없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 소상하게 이제 설명을 하고 해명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좀 해야 된다고 보세요, 문 후보자?
<laughs> 저는 좀 당당하게 했으면 좋겠어요, 후보자가.
예.
그리고 또 변명보다도 솔직하게 그 당시 내 생각이 좀 짧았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하는 게 좋겠다.
예. 예.
그래서 솔직하게 국민들에게 고백하고, 사람은 계속 발전적으로 변할 수도 있잖아요. 또 더 안 좋게 변할 수도 있지만은 또 그런 차원에서 국민의 심판으로 돌리고 그 검증 결과를 통해서 그 결과를 수용한다.
예. 예. 예.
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이 문제를 보는데 가장 좋은 방법 같아요.
그러니까 과거의 발언에 대해서 사과를 일단 했는데 그런 기조의 뭐 태도는 좀 필요하다고 보시는 거예요?
저는 또 우리 이웃 간에 싸우다가 진정으로 참 내가 잘못했다 사과하면은 그 이웃을 멀리할 수는 없잖아요.
예. 예.
또 같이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런 또 여유와 어른스러운 모습도 이제 필요하다. 사실 박근혜 정부가 들어와서 지금 두 분이 낙마했고 이번에 자칫 잘못하면 세 번째인데 저는 대통령의 입장에서도 좀 국민들이 바라봐 줘야 된다.
예.
결격적인 아주 결정적인 문제가 없다면은 실제 대통령도 국민이 선택한 사람 아닙니까?
예. 예.
또 일할 수 있는 또 국정 운영의 그런 기회의 어떤 그 가능성을 좀 열어줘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하나의 어떤 방향만 보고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도 들어요.
예. 그렇게 되면 박근혜 대통령의 앞으로 국정 운영에 상당한 부담이 될 거라는 말씀이시죠.
저는 굉장히 어렵다고 봅니다.
예.
지금 뭐 국제적으로나 국내적으로 여러 가지 지금 심각한 경제적 상황들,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국제 환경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
예.
지금 사실은 집권 초기거든요.
예.
아직도 집권 초기에 아마 이번에 또 낙마라는 사태가 비롯되면은 진짜 엄중히 또 문제가 있으면 물어야 되겠지만 아마 국정운영에 굉장한 차질을 빚을 걸로 저는 보고 있고 그 피해와 그 결과는 결국 국민들이 고스란히 또 안아야 된다.
예. 예. 예.
대통령이 성공하면 저는 국민도 성공할 수 있고 대통령이 실패한 대통령인데 국민이 성공할 수는 없거든요.
예.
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선택한 대통령이 또 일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우리가 고민해 줘야 된다.
예. 예.
그게 저의 입장입니다.
예. 실질적으로 대통령 지지율을 뭐 조사한 기관에 의하면 문창극 후보자를 지명한 이후에 대통령의 지지율이 뭐 40%대로 떨어졌다는 조사도 있습니다. 실질적으로 문창극 후보자를 보면서 국민들은 대통령을 보고 있다는 얘기거든요, 이거는.
예, 그렇습니다. 많은 분들이 왜 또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은 사람이 그렇게 없느냐, 또 인사 검증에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제기하고 있지만 지금 논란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민주적 절차의 과정을 한번 지켜보는 게 좋겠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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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이 문창극 후보자의 문제가 730 재보선에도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세요?
아마 이 결과 여부에 따라서 저는 많은 영향이 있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.
예. 결과 여부라고 하면은 낙마와 낙마하지 않는 경우를 말씀하시는 건가요?
결국 그렇게 되겠죠.
그래서요, 김 의원께서는 국무총리제를 폐지하자는 주장을 하셨습니다.
지금 그 총리제 설사 통과되더라도 이런 식으로 신상털기의 형태로 간다면은 아마 누더기 총리가 될 겁니다.
예. 예.
바보 총리 비슷하게 될 겁니다. 우리가 공인으로서 일을 한다는 것은 국민의 신뢰와 믿음을 바탕으로 할 수 있는데 지금 이런 상태는 저는 어렵다.
예.
그래서 근본적으로 이 총리제에 대한 그 제도 개선이 필요하지 않겠느냐.
예.
저는 4년 중임의 정부통령제를 좀 소신으로 지금 내세우고 있는데 부통령제도 대통령 선거할 때 같이 이렇게 국민이 선택하도록 한다면은 런닝메이트든 또 다른 각각의 후보자로 날 수도 있는 방법은 또 다를 수 있다고 보는데 그렇게 러닝메이트든 다른 방법을 한다면은 그 선택된 그 부통령이 사실상 책임 총리로서 역할을 할 수 있고 지금 현재 삼권 분립돼 있다고 하지만은 너무 지나치게 대통령에게 지금 권력이 집중돼 있지 않습니까?
예. 런닝메이트 형식으로 같이 나간다는 말씀인가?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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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런 부분을 선택해준 부통령이 있다면은 아마 견제도 가능하고 권력을 나눌 수 있고 사실상의 책임 부총리로서 국민만 바라보고 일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더 훨씬 높지 않겠느냐.
예. 예. 실질적으로 총리 지명을 받으신 분으로서 이런 얘기를 하니까 제가 계속 이제 관심이 가게 되는데, 실질적으로 총리가 이제 김 의원께서 총리를 하겠다고 했을 때 권한과 책임 총리로서의 할 수 있는 것들이 실질적으로 제약이 많습니까?
사실은 지금 총리제의 헌법상으로는 책임 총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대통령이 임명을 하고 또 대통령이 면직을 시킬 수 있는 자리입니다.
예. 예. 예.
그런 상황에서 결국에 대통령의 눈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결국 눈치를 바라볼 수밖에 없고 국민보다도.
예.
그래서 현재의 이런 구조는 사실상 책임 총리로서 하기는 한계가 있는 건 사실이다. 그래서 제도적으로 이렇게 변화를 주는 게 맞지 않겠느냐.
예. 예. 예.
그리고 지금의 현 상황을 유지하더라도 어떤 업무 능력이라든가 정책 평가라든가 이런 부분은 공개적으로 하되 실제 미국처럼 신상 부분에 대해서는 비공개로 철저하게 비공개를 좀 해서 정말 최소한 그 사람 신뢰를 잃지 않도록 국민 속에서 해주는 게 좋지 않겠느냐, 이런 아쉬움들이 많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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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새누리당 당권 경쟁이요, 더 치열해지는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도 더 출마를 하겠다는 분도 계시는 것 같고요. 필승 전략이 있으신가요?
사실 지금 우리 그 대한민국 지금 상황이 어렵지 않습니까?
예.
이번 세월호 참사에서 봤듯이 이 나라는 국민의 생명을 지켜주지 않는 나라가 무슨 국가냐, 이게 국민들의 물음이었습니다. 그런 국가 시스템이 망가졌는데 이 망가진 시스템을 두고도 방기한 소위 고장난 정치가 저는 가장 큰 원인이다.
예. 예.
앞으로도 계속 이런 문제가 일어난다.
네.
그래서 정치의 혁신, 진짜 혁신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정말로 우리가 미래가 없다.
예. 예.
그래서 저는 이런 그 혁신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누구겠는가.
예.
지금 뭐 남경필, 뭐 원희룡 같은 사람이 다 삼선, 오선이 광역단체를 갖지 않습니까?
예.
저도 이제 경남도지사 2번, 군수 도지사 하면서 논두렁 밭두렁 다녔습니다.
예. 예.
시장 골목골목 다니면서 그 민심의 아픔과 분노도 잘 느꼈습니다. 실제 실전 프로그램을 가지고 그 서민의 아픔을 알고 있는 사람이 실제 진짜 혁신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.
예.
또 저 같은 경우 계파에 그런 구속됐지 않습니다.
예.
지금 우리의 모습은 우리 서청원 대표 또 김무성 대표 두 분이 지금 이전 투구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
예.
오히려 대통령의 국정운영에 저는 걸림돌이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.
예.
그런 계파 위에서 또 대통령 이름으로 팔아서 덕을 보는 그런 사람들이 과연 이 어려운 지금 고장난 정치 구조를 혁신해 갈 수 있겠는가?
예. 예.
당이 또 청와대 눈치나 또 권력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?
예.
이제 기득권과 현상 유지라는 걸 뛰어넘어서 국민 속으로 들어가서 할 수 있는 그런 서민의 그런 마음 하는 사람이 진짜 혁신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.
예.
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